그 이 착한 이웃 프로그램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시작한 프로그램이고요. 지금 팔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사십 명 넘게 그 배달하는 착한 이웃들이 참여하였고 천오백 건 이상의 배달 일을 수행하였습니다. 아, 이제 네 개 그룹의 착한 이웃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에 그 네잎 클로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착한 이웃 배달하는 배달인, 그리고 배달 주문을 주는 아, 가게, 남대문 시장의 화원들이죠. 화원 대표들, 그리고 착한 이웃 후원자, 이렇게 사랑의 손이라고 불리는데, 아, 이번에 그 EoC 한국 본부에서도 올해 어, 거액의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감사하고요. 아, 모두 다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착한 이웃 봉사자, 이렇게 네 개 그룹의 아, 예, 그, 아, 착한 이웃들이 나눔과 친교를 신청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업데이트하는 내용이 이제 올해 사월에 대기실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대문 시장, 시장에 이제 그, 어, 꽃시장이 있는 옥상에 사 층인데 거기에 대기실 이게 컨테이너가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이 컨테이너에 열 명의 착한 이웃 배달인들이 거기서 휴식을 취하고 또 함께 식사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뭐 티비, 냉장고, 뭐 컴퓨터, 뭐 사물함들이 이렇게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여덟 명의 어, 배달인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대기실을 통해서 주문을 육십 개 정도 되는 화원에서 배달 주문을 받아서 대기하고 있는 배달인에게 전달을 하고 있고요. 이들에게 배달하는 그 배달인에게 그 무료로 지하철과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교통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배달인들이 신용불량자이기 때문에 저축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이십오 퍼센트 그, 어, 저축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어, 저축을 장려하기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장려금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배달하면서 얻은 수익만을 저축을 할 수가 있고요. 백만 원을 저축하면은 이제 이십오만 원까지 제가, 어, 지급을 하는데, 만약에, 어, 저축을 이백만 원 했다 해도 장려금은 이십오만 원까지만 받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려금은 인출할 때만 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이 배달인들이 이것을 이용하면서 저축하는 습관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친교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매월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있고, 어, 영화도 같이 가서 보고, 크리스마스하고 버추얼 파티, 그리고 올해 여름에는 여주 강천섬에 일 박 이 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는 서울대 에이엠피에서 주최하는 음악회, 어, 함께 참석할 계획인데, 이 음악회 저희가 네 개 그룹의 아, 착한 이웃들이 다 함께 참석합니다. 그래서 화원 대표들, 배달인, 또 그 봉사자들 해서 총 마흔 지금 여섯 명이 <laughs> 참석할 계획입니다. 지금 봉사자가 현재 지금 아홉 명이 있고요. 배달인들, 뭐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형제까지 다 포함하면 열 명 되고, 그리고 이제 학원 대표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음악, 음악회를. 그래서 함께하고, 그다음에 그 서울에 있는, 어, 사랑의 손 후원자들, 어, 한 열 분이 참석합니다. 그리고 남대문 시장 성당에서 지난 팔 년 동안 아홉 명의 배달인이 세례를 받았고요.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어, 신앙생활하고 있고 있는 그 모습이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 우리 물터 앞에 있는 형제가 이영준 요셉 형제인데 세례를 작년 사월에 받았어요. 부활절. 근데 아, 안타깝게도 작년 팔월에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 있는 사진이 이영진 요셉 형제님의 장례 미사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 착한 일 프로그램에 들어와서 첫 번째로 이 세상을 떠나신 분인데 저희가 끝까지, 어, 잘 모셔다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자선 활동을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그냥 생-, 배고픈 사람에 생선을 주는 게 아니라 낚시를 하는 것을 가르쳐 드리는 것, 그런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고, 혼자 낚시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함께하는 그런 친교를 나누는, 나눔과 친교를 실천하는 그런 것을 저희가, 어, 지금 그런 활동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존엄성을 스페인 EoC 교육가 파코 토로가 하신 말씀인데, 한 사람에게 존엄성을 부여해주는 것은 노동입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굉장히 이 노숙하던 분들에게는, 형제들에게는 굉장히, 어, 존엄성이라든지 자존감이 굉장히 없거든요. 모든 것이 절망하고 포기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자기 존엄성을 되찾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상당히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배달인들이 꽃 배달을 하면서 주로 꽃을 받는 사람들이 여성분들인데, 꽃을 받으면 굉장히 기쁘고 행복하잖아요. 근데 아, 나도 이렇게 배달을 하면서 기쁨과 행복을 전달해 줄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어, 경험하면서 큰 보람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배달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배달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이들이 프로그램 운영에 참여하도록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착한 이웃 프로그램의 목표는 그 이오씨의 가치인 나눔과 친교를 어, 기반으로 네 개 그룹의 착한 이웃들이 함께 공동성과 일치를 이루면서 어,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하나님의 현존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